서산시 아파트연합회는 서산 센스빌 아파트에서 주민 백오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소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최근 주거공간 활용과 조망권이 부각되면서 초고층 아파트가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화재 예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화재가 발생했을 때 단독주택에 비해 고층 아파트일수록 피난하기 힘들고 화재 진압에도 어려움이 있으며 구조상 자칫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날 소방훈련은 실제 상황을 가정하여 화재 발생 시 아파트 입주민의 신속한 대처 방법을 익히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특히 이날 훈련에서는 아파트의 비상대피로인 경량 칸막이 위치를 알리고 사용법을 숙지하기 위하여 거주하고 있는 아파트의 칸막이를 실제로 부수고 대피하는 훈련을 실시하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앞으로 서산시 아파트 연합회에서는 이번 훈련의 효과를 평가하고 지역 아파트를 순회하면서 고층 아파트의 화재 예방과 대비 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